자, 지금 우리 이 대한조선 외에 조선 업종을 좀 대부분 봐보면 폭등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 대한조선만 어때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윗꼬리가 달리면서 장마감이 됐죠. 우리 대한조선만 유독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왜 그럴까요? 자, 저는 사실 지금과 같은 그림이 절대적으로 단순한 조정이다라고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썸네일을 조금 자극적으로 올렸죠. 그 이유가 지금 현재로서 다 팔고 떠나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의 중요한 이유가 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 이유와 앞으로 우리 대한조선이 과연 어떤 길을 걷게 될지 제가 냉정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앞으로 우리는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보다 최대한 수익을 끌어올려서 매도할 수 있는지에 따른 타점과 전략을 같이 녹여서 공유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전략으로 오늘의 영상이 꼭 활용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내용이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하시면 도움이 되셨다라고만 한다면 그래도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무래도 첫 번째 이유로서는 이게 있죠. 뭐예요? 자, 오버행 물량입니다. 사실 이번 이 약세의 핵심 원인은 아무래도 이 신규 상장 1개월 보호 예수 물량 해제 때문이었죠. 그래서 어제 해제된 물량만 무려 103만 주에 달합니다. 평단가 5만 원에 들어왔던 이 물량이, 자, 어제 시초가 8만 4천 원대에서 풀렸기 때문에 69%의 높은 수익률을 확보한 상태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진 않았는데 사실 120만 주다라고 봤을 때 이 중 대부분이 보호예수 물량으로 우리가 조금 추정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전부 다 소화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말인 즉 아직도 일부 물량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사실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자, 지금으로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만 보다 수익을 극대화하고 매도할 수 있을까요? 사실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이 지지 구간은 아무래도 8만 원대였죠. 이 8만 원대에서 지지선을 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 8월 20일 날 79,100원이라는 가격대까지도 터치를 했는데, 자, 만약에 이 구간을 깨지 않고 지속적으로 지켜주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결국 우상향 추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자, 지금이 무조건적인 매수 구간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많은 주주분들과 실시간 라이브로 소통을 좀 진행을 하고 있죠.
주주분들께서 아무래도 11만 6천 원 대라는 가격을 터치하고 지금의 가격을 보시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평단가를 낮춰야 되는 건 아닌가요? 라는 질문들도 엄청나게 해주셨습니다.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사실 소통방에 계시는 우리 주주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쵸? 사실 지금 이 쌍바닥 구간도 계속해서 언급드리면서 여기가 깨져야 투매가 나온다라면서 우리 주주분들께 자, 이 구간을 공략하겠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뭐예요? 아직까지 저는 저점 매수 타점을 공유드리지 않았다라는 거겠죠. 그 이유가 뭐였냐면 첫 번째 이유도 딱 이거였습니다. 지금 7거래일 연속 음봉이 이어져 왔었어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추세를 바꾸는 양봉이 나와주고 나서 새로운 재료가 붙을 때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우리 주주분들께 이 소통방에서도 확실한 저점 매수 타점을 공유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으로도 우리 주주분들께 자, 이렇게 매수 타점을 공유드리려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자, 지금 우리 대한조선을 둘러싼 본질적인 그림이 여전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 조선업 전체가 우리 주주분들도 아실 거예요. 실적주로 자리를 잡았고 지금 뭐 대표 종목인 이 한화오션이나 뭐 HJ중공업 같은 경우도 거래 대금을 계속해서 터뜨리면서 업종 전반에 힘을 불어넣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조선 역시도 상선 슈퍼사이클 그리고 미국 시장 개방으로 인한 특수선 확대 그리고 중형 조선소의 계약 기대감이 같이 겹치면서 장기적으로는 분명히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다만 변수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 자, 오는 11월 1일 해제될 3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무려 330만 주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온 물량의 자, 3배가 넘는 규모가 돼요. 자, 근데 그때까지 수급 개선이나 호재가 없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하락 압력으로도 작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무리해서 매수하기보다는 확실한 저점 신호가 나왔을 때 대응하는 게 맞다. 그리고 추세 전환 양봉과 거래량 그리고 업종 내에 순환매기가 붙을 때 그게 진짜 저점 매수 기회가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공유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사실 제가 공유드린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해요. 사실 이러한 타이밍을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 차트만 보시고 캔들 몇 개만 보시고 확실하게 잡아내시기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력들의 매집 패턴, 보호예수 해제 물량, 수급 전환의 순간. 자, 이거는 우리 주주분들도 이전 아실 거예요. 실시간으로 매번 움직이죠. 그리고 그 구간을 잡지를 못하게 된다고 한다면 결국 우리는 높은 금액에서 물려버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우리 주주분들께 확실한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 가격을 공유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주주분들 위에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010-9169-8706번으로 지금 빠르게 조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확실한 눌림 타점 가격부터 앞으로 반등 나올 때 어느 구간에서 익절해 나가면서 대응을 해야지만 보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확실한 익절 타점 가격 그리고 이 타점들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따른 전략까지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싹 다 문자로 지금 바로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기준은 없는데 수익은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영상 정지해놓고 조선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문자를 주셔야지만 이번 보호예수 충격 속에서 진짜 저점 매수 기회를 잡고 그 다음 슈퍼사이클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 자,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는 만큼 저도 우리 주주분들께 부탁 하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 소통방은 지금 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끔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지금 바로 승인 요청해주시고 조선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같은 경우도 저녁에 라이브를 다시금 한번 진행할 예정이에요. 자, 오늘은 장 마감되고 나서까지 우리 대한조선의 주가 흐름은 어땠는지, 그리고 내일은 우리가 어떠한 기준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 우리 주주분들의 기준을 잡아드리고자 실시간 소통을 진행하려고 이 라이브를 오늘 저녁에도 킬 예정이니까 조선이라고 남겨주시면서 제가 공유드리는 라이브 링크 입장하셔서 그동안 이 대한조선을 보유하면서 궁금했던 부분, 고민스러웠던 부분, 걱정됐던 부분 있으시다라고 한다면 실시간 소통 시 질문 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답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드릴 게 하나가 있어요. 자, 주주분들 지금 우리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사실 당장적으로 봤을 때 이 보호예수 물량 여파로서도 약세를 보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대한조선이라는 기업의 실적은 분명히 우상향하고 있고 조선업이 주도 섹터라는 지위 또한 여전히 전혀 흔들리지 않은 걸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중요한 건 결국 뭐예요? 자, 단기 조정에 흔들려서 던지고 나가는 게 아니라 추세 전환의 신호가 나올 때 확실하게 잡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결국 시장은 타이밍 싸움이 될 겁니다. 실적도 재료도 너무나도 좋지만 결국 돈을 벌어주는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오는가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좋은 종목도 손실로 끝날 수밖에 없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은 꼭 더 미루지 마시고 지금부터 대응하셔서 제가 공유드리는 타점과 전략으로 인한 성공 투자 반드시 일궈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이 지수 흐름인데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단기간에 이렇게 가파르게 좀 올라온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단기 상승 폭이 커졌다라는 건 그만큼 되돌림 리스크도 커졌다라는 뜻인데요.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현재 현물 주식을 들고 계시죠. 근데 이 현물 주식만 들고 있으면 이 조정 구간에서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선물, 즉 지수 거래입니다.
보통 이 현물 거래 같은 경우는 무조건 오를 때만 수익을 내곤 하지만 선물은 달라요. 지수가 빠져도 우리가 숏포지션만 잡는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떨어지는 와중에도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구조죠. 다시 말해서 지금처럼 자, 이렇게 좀 위험한 구간을 앞두고 있을 때는 롱, 뭐요? 상승과 그리고 숏, 하락을 적절하게 활용을 한다라고 한다면 주식 손실을 방어하면서도 추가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유일한 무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번처럼 이 코스피 지수가 단숨에 자, 고점 근처까지 끌어올려진 지금과 같은 이 시기에는 단순히 주식만 들고 가는 것보다도 지수 거래를 병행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한 전략일 수 있어요. 현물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자, 위험 관리 그리고 수익 극대화 구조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둘 다 병행하는 전략으로서 대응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실제로 이전 기사에서도 이런 흐름이 확인이 됐습니다. 삼성전자가 8만 원을 돌파하자 관련 콜옵션이 26배 폭등했다라는 이 보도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고, 결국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합니다. 단기간에 지수가 급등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현물만 들고 있는 투자자는 불안한 반면 지수나 파생 상품을 활용하는 투자자는 오히려 리스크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라는 사실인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는 너무 길어져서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이 지수 거래에 대해서 더욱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신 주주분들 계신다라고 한다면 저 위에 제 개인 연락처죠. 자, 010-9169-8706번으로 지금 빠르게 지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제로 어떻게 위험을 방어를 하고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우리 주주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제가 오늘은 또 소액으로도 자금 늘릴 수 있는 선물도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지금 시장에서는 이미 엔비디아 관련주들이 5배, 많게는 7배 이상 급등을 했어요. 하지만 아직도 단 한 종목, 아직 시작조차도 안 한 종목이 있어요. 자, 근데 이 종목은 지금 조용히 올라가기 위한 마지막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자, 지금 시장의 중심은 여전히 어디예요? AI죠. 이 AI 테마 안에서 로봇, 전력, 반도체가 움직이고 있지만 결국 모든 자금은 이 AI 섹터 중심, 즉 엔비디아와 직접 연관된 주식으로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그런 종목 중 단 하나, 이 엔비디아 관련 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오르지 못한 종목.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바로 실망 매물을 1년 넘게 받아냈다라는 뜻입니다. 즉, 지금 이 종목은 하락형 매집을 끝내고 이제는 상승형 매집이 시작되는 초입 구간에 놓여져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이 인벤티지 랩이라는 차트를 좀만 보여드리자라고 한다면 이 인벤티지 랩 어땠죠?
자, 지금 처음에는 급등을 했어요. 얼마에서? 대략 한 10,000원대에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처음에는 어디까지 급등을 했어요? 30,000원대까지 3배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그쵸? 자, 중간중간 조정도 받으면서 주가가 건강한 조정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그 이후 어땠어요? 자, 확실한 조정 국면에 놓여졌습니다. 자, 근데 이때, 자, 이 라인이죠. 자, 정확하게 17,000원 라인에서 다시금 하락형 매집이 보여졌었어요. 그리고 일정한 구간에서 다시금 공격형 매집이 들어온 순간 무려 어떻게 됐어요? 7배가 급등을 했습니다. 대략 그럼 10,000원대부터 60,000원대까지 몇 배예요? 거의 7배가 상승을 한 거죠. 자, 근데 지금 제가 오픈드릴 종목도 정확히 똑같은 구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과거 공격형 매집 그리고 하락형 매집으로 인해서 실망 물량은 소화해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금 반등이 시작되는 초입 구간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예요. 자, 이 종목의 평균 매집 단가는 대략 얼마예요? 자, 지금 여기 보이고 있는 6,000원 부근이죠. 이 말인 즉 세력들의 평단이 지금 구간이라는 얘기고, 이 구간은 정확히 눌림목 매수 시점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 과거 인벤티지랩처럼 7배 이상 올랐던 그 흐름, 자, 지금 다시금 시작하려는 그 자리에 머무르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우리 주주분들께 지금 바로 황제주 선물처럼 미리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위에 제 개인 연락처죠. 010-9119-8706번으로 자, 지금 빠르게 자, 황제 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 매집 흐름부터 예상 시나리오까지, 자, 종목명과 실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자, 정리해서 지금 바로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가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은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확실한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바로 황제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 항상 저는 우리 주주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우리 주주분들 매매하심에 도움이 되었다라고만 한다면 그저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